댓글 어떤 댓글을 달던 간에 어떤 걸 물어보든지 간에 물어보면 내가 그거에 대한 답변을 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댓글 달아주세요. 북한은 나쁜 놈, 빨갱이, 공산당. 아, 북한 싫어, 북한이랑 합치는 거 싫어, 북한 새끼들한테 우리 세금 다 갖다 퍼주고 문재인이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풀잎에 맺힌 이슬보다는 바람에 휘는 갈대보다는 이름 없어도 넓고 깊은 마음 간직한 사람이.
일단은 오늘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그 대북 관련 이슈가 좀 있었어요. 피격 사건도 있었고 그거에 대한 북쪽의 리액션도 있었고 그 통일에 대한 얘기도 좀 있었고 해서 오늘 그렇죠.
종전선언이지, 종전선언.
종전선언에 대해서 이제 얘기가 나와서 제가 궁금한 게 남북 통일이 가능할까요? 가능하다면 언제쯤 가능할까요?
남북 통일. 통일은 된다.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통일은 되는데 뭐 북한이 남한으로 흡수가 된다, 남한이 북한으로 흡수된다, 이런 흡수 통일이 아닌 연방제 형식, 미국이 연방제 국가잖아요. 그런 연방제식으로 아마 통일이 될 거예요. 그리고 종전선언도 일어날 거예요. 평화협정도 할 거고.
그렇게 생각하신 이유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이거는 참 오래됐는데 한 10년 된 것 같은데, 내가 남북관계 통일에 대해서 내가 궁금해서 기도를 해봤더니 그때 말씀해 주신 거지. 그분들이 연방제식 통일이 된다. 50년 딱 요렇게 받은 거야. 50년. 그래서 내가 지금 헷갈리는 게 2050년인지 50년 후에 된다는 건지 그게 좀 헷갈리는데, 지금 흐름을 보면 2050년도 되면 그렇게 완벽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근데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반응이 뜨거운 게 그거지. 우리는 교육을 북한은 나쁜 놈, 빨갱이, 공산당, 이 사상적 교육을 그렇게 받았잖아. 근데 갑자기 이거를 뭐 북한하고 뭐 친하게 지내야 되고 우리나라가 북한에다가 돈을 퍼주고 우리나라 힘든데 왜 북한에 돈을 퍼주냐 막 사람들 굉장히 싫어하고, 젊은 애들은 왜 통일을 하냐 우리나라가 힘들어지게 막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고. 그런데 이거는 그냥 우리나라와 북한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 세계적인 패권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 흐름은 막을 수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반드시 된다. 연방제 통일 국가가. 근데 그게 2050년까지 완성이 될까? 난 그렇게 보고 있는 거야. 그게 완벽하게 우리가 이제 자유자재로 북한을 드나들 수 있는 그 시기. 그 시기가 아마 2050년이 되면 되지 않을까. 그전에는 일부 이제 뭐 계층들, 뭐 산업적으로 움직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뭐 일적으로 비즈니스적으로 움직이겠지만, 그게 어느 정도 북한이 좀 다져지고 경제 개발이 되고 한 30년 정도 되면 어느 정도 따라오지 않을까? 개발해갖고 그러면은 우리랑 자연스럽게 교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아, 북한 싫어, 북한이랑 합치는 거 싫어, 북한 새끼들한테 우리 세금 다 갖다 퍼주고 문재인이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다 좋아. 욕하는 것도 좋고 다 좋은데 그건 그거고, 일단 이렇게 우리나라가 흐름이 갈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가. 어차피 이거는 못 막고 그렇게 될 건데, 막지 못하고 그렇게 될 건데, 그렇게 되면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이걸 받아들여야 되는가, 이걸 우리가 어떻게 흡수해서 내 경제에 보탬이 되게 만들 것인가를 생각을 해야지. 그러니까 나 같으면 대북 정책 좋은 쪽으로 간다 그러면 내년, 후년, 1년, 2년, 3년, 5년까지 보고 나는 그쪽의 주식을 좀 눈여겨볼 것 같아. 내가 만약에 투자를 한다면.
최근에 어떤 투자자가 대북 관련 투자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걸 언뜻 들었던 것 같긴 해요. 근데
해야 돼. 그렇게 욕을 하더라도 우리가 경제를 갖고 살려면 대북 투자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 지금부터 준비를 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야 내 경제를 지고 갈 수 있으니까. 싸울 때 싸우더라도 내 경제를 지키면서 싸워야 될 거 아니야. 누가 나 먹여 살려주는 거 아니니까. 그래서 모든 거는 다 흡수를 해라. 좋은 거든 나쁜 거든. 그래서 좋은 건 취하고 나쁜 거 버려라 라고 내가 얘기하는 거야. 유연한 사고를 가져야 투자를 할 수 있다. 아무리 싫어도 흐름이 그렇게 가면 대세를 따라야 된다는 거지. 대세가 그렇게 흘러간다 그러면 대세의 물결에 같이 합류해서 살아남을 것인가, 아니면 싫다고 빠져나와서 도태될 것인가, 내가 선택하는 거거든. 근데 앞으로는 대북주에 관련한 거에 좀 관심을 가져주는 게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 좀 낫다, 많이 낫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내가 얘기했잖아. 젊은 애들은 통일되는 걸 바라지 않아. 왜? 내 경제가 그만큼 없어지니까. 누가 좋아하겠어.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은 옛날에 그 이북에서 오신 분들도 많고 이래서 우리는 하나이기 때문에 무조건 통일을 해야 된다. 근데 이게 통일이 그냥 너도 좋고 나도 좋아서 이렇게 되는 통일이면 괜찮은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야. 왜냐면 남한과 북한이 통일이 되는 걸 원하는 나라가 있고 원하지 않는 나라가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거든. 근데 이게 지금은 통일이 될 수 있는 기반이 어느 정도, 명분이 어느 정도 생겼다는 거야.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흡수 통일은 아니다라는 거지. 그걸 알아야 돼. 젊은 사람들도 흡수 통일이 아니다. 우리가 그냥 옛날에 뭐 독일 베를린 장벽? 뭐 그거 있잖아. 그거 막 갑자기 흡수돼가지고 막 같이 못 살게 되는 그런 과정. 그렇게 한번 해봤기 때문에 남한과 북한이 그렇게 통일이 돼버리면 그런 결과가 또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를 반복하지 않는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연방제 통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어느 정도 북한이 경제 성장을 할 수 있게끔 시간을 주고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줘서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오면 그때 자유자재로 드나들 수 있는 통로를 만들기 위해서 시간을 주는 거거든. 그리고 그쪽도 그 이권 세력들이 있잖아. 정치 세력도 있고, 어? 거기에 그 뭐야 그 군부체계 그 위에 있는 애들, 지도자층, 그쪽 그 로얄 패밀리들, 걔네들이 자기네 이권을 이렇게 편하게 내려놓지 않을 거라고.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런 거를 이제 세대 물갈이가 돼야 되겠지. 그 시간. 그래서 북한이 경제 성장을 해서 남한과 어느 정도 비슷해질 수 있고 그리고 흡수될 수 있는 그런 시간. 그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게 30년이라는 거야. 그 시간이. 그래서 지금 통일이 된다 그래도 걱정할 게 없는 것이 어쨌든 우리가 도와는 줘야 되겠지. 한국에서 지원을 하겠지. 지원을 하면서 북한을 개발을 할 때 거기 가서 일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누구야? 한국 사람이잖아. 우리는 그쪽에 가서 사업을 하는 거야. 그럼 일자리도 많이 늘어나겠지. 그렇게 봐야지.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것도 있거든. 그러면 우리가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한다 그러면 북한이 만약에 개발도상국이 돼. 그러면 우리가 지금 베트남이 개발도상국이 돼서 우리가 베트남 가서 사업하는 사람들이 많이 가서 비즈니스 하듯이 우린 북한에 가서 비즈니스 하는 거야. 그럼 거기서 우리는 빼먹을 수 있는 돈이 크지. 지금은 돈을 벌기 위한 투자를 하지만 투자를 해서 빼먹을 수 있는 경제가 있잖아. 그거를 봐야지. 그런 걸 보고 움직이는 거지. 이게 통일되면 우리나라 세금 다 갖다 퍼주고 문재인이가 뭐 우리나라 거 세금이고 뭐고 갖다가 막 몰래 갖다 주고 이래서 우리가 못 살고 그 돈 있으면 우리나라 사람들 주지 막 이런 얘기 하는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연방제 통일이 된다 그러면 어차피 그렇게 된다 그러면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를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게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해서 안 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오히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우리한테 유리한 일이야 이게. 나쁜 일은 나쁜 일이다라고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지. 유리하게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거지. 그런 유연한 사고를 가져라.
위기는 어떨 때 기회가 되는 것처럼
이건 기회야. 지금 단 몇 년 힘들 뿐이지 요 몇 년 힘든 거 지나고 나면 우린 다시 일어난다니까. 우리나라는 좋아진다고. 나빠지진 않아. 근데 지금 이 바뀌는 시스템, 지금 이 바뀌어가는 모든 시스템을 우리가 이걸 받아들이고 이걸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지금 힘들 뿐이지 요 시기가 지나가고 나면 그때부터 편해진다는 거지. 그래서 좀 유연하게 사고를 갖고 생각을 해라.
지금 요 말씀하신 게 정치적인 선호랑은 전혀 상관없는 얘기잖아요.
나는 정치 성향이 이것도 저것도 뭐 어디다 저기다 얘기 안 하는 국익에 먼저 우선을 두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우리가 지금 5년 살고 죽고 10년 살고 죽고 죽을 거 아니잖아. 후대도 살아야 되잖아. 그렇게 놓고 봤을 때 먼 미래를 본다면 20년, 10년 놓고 20년 놓고 30년 놓고 봤을 때는 우리나라한테 좋은 일이다. 이걸 이용하면 돼. 충분히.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있는 거야. 항상 음과 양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음과 양의 균형을 잡아주는 게 그분들이 하는 역할이거든. 그래서 항상 좋은 거와 나쁜 거가 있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나쁘니까 무조건 싫어. 이건 좋으니까 무조건 좋아. 이러면 안 되거든. 음과 양의 조화를 잘 맞춰서 균형을 잡아서 살아가는 게 그게 최고로 좋은 거야. 무조건 나쁘다 싫어. 무조건 좋다 좋아. 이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야. 그래서 유연한 사고를 가져라. 내가 흡수하는 방법을 터득해라. 그게 앞으로 살아가는, 미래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지. 포인트. 유연한 사고.
잎에 맺힌
찍는데 그냥 맥없이 찍는 게 아니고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있었으면 해서 영상을 올리는 건데, 그러니까 영상 보시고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면 그 댓글을 내가 주제로 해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게. 소통하는 영상을.